어. 음, 어, 트위치, 트위치 가겠다. 아, 유튜브 너무해. 아, 트위치에서 하게 만들어. 아, 트위치 시스템 몰라서 불편한데, 여러모로. 시스템 몰라서 불편한데, 트위치. 아, 또, 아, 늘 하던, 늘 하던 대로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어, 얘기하는 시간. 어, 일단 아버지 초상화가 일단은 메인, 메인 트윗에 걸려있는 그게 아버지 초상화 그리기가 엄청난, 아니, 이게 꽤 투표율이 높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아버지 초상화 그리고 있는 중이고요. 어, 스케치 다 하고 선도 딴 상태예요. 아, 이제 색칠만 하면 돼요. 아, 근데 좀 너무 단순하게 그렸어요. 아, 단순하게 그려서 아버지 안 닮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음, 음, 아, 맞다. 아, 또 뭐 있지? 오늘 또 뭐 했지? 음, 김밥 먹었고. 아, 맞다. 어, 본체가 가는 센터 비슷한 데가 있거든요. 어, 좀 화난 표정처럼, 약간 살짝 화난 표정처럼 보여서. 어, 센터 비슷한 데가 있는데 거기 갔다 왔죠. 거기 가서 펄러비즈로 뭐 키링 두 개 만들고, 어떻게 생겼는지는 뭐 사진 보고 싶다는 사람이 있으면 트위터에 올리도록 할게요. 찍어서. 그렇게 해서 두 개 만들었고, 음, 음, 또 운동을 했는데, 어, 빨리 집에 가고 싶어서 스트레칭, 운동 끝나고 스트레칭을 생략했어. 스트레칭을 조금 하고 끝냈어. 트레이너 선생님한테, 그 헬스장 선생님한테 그냥 얼버무리고 얼버무리고 그냥 갔어. <laughs> 아, 이쪽으로 옮겨야 되려나? 어, 이제 좀 나를 제대로 바라보네. 어, 그리고 또 오늘 뭐 했지? 뭐 그림 그렸고 학원 가서 그림 그렸고 또, 어, 김밥 먹고 또, 음, 어, 음, 어, 오늘 뭐 했더라? 아, 야식도 좀 한, 했었어요. 야식. 매콤한맛 먹었어. 매콤한맛. 야식했어. 야식. <laughs> 야식했고, 음, 잠깐만 좀 영풍문고. 영풍문고, 저는 이 착실한 영풍문고 회원이라서, 와, 영풍문고가 도서교환권 줬네. 해야지. 당연히 저 교환권은 받아야지. 어, 아무튼 이번 추석 때, 이번 추석이죠. 좋은 한가위 보내시고요. 이제부터 추석이니까 좋은 한가위 보내시고, 저는, 어, 아, 뭐야, 나 이틀이나 출석 안 했어? 어. 아무튼 저는 추석 때, 어, 저는 계속 집에 있습니다. 뭐 내일 말한 대로 단체 신곡 읽을 예정이고요. 아무튼, 어, 단체 신곡 읽을 예정이고, 어, 만약에 트위터가, 아니, 아니, 트위터란다. 유튜브가 만약에 나를 쳐내지 않는다면 오늘처럼 유튜브에서 할 거고, 만약에 유튜, 유튜브가 쳐낸다면 녹화를 시작해, 녹화해가지고 올릴 거예요. 아, 근데, 어, 동물농장 읽을 때는 두 챕터씩 읽었는데 신곡은 어디까지 읽어야 될지 조금 그거를 정해야 되는데, 어, 신곡, 어, 지옥, 지옥편이 신- 몇 곡까지 있지? 지옥, 지옥편이 책장, 아, 책 앞에 그것들이 좀 많아가지고. 아무튼 지옥편이 몇 곡까지 있더라. 지옥편. 지옥편이, 어, 아, 이거 차례가, 이거 차례가, 이거 차례가, 차례가 없어. 차례가 없어. 차례가 없어. 차례가 없어. 차례가 없어. 차례가 없어. 이거 맨 뒤, 뒤쪽까지 봐야 돼.
차례가 없다. 이거 삼십 몇 곡까지 있는 거야? 삼십사 곡까지 있네. 어, 삼십사 곡까지 있으니까 두 곡씩 읽기에는 어, 어떤 거는 좀 짧고 어떤 거는 좀 길고. 어, 사실 집에 축약 버전의 신곡이 있긴 해요. 근데 완전 축약 버전이라 풀 버전이 아니어가지고 풀 버전을 따로 샀었는데 예전에. 아, 이걸 이제야 읽게 되네. <laughs> 아, 나 진짜 출판기의 빛과 소금이다 진짜. 암튼 내일 신곡 읽- 아, 내일인다. 오늘, 오늘 아침, 오늘 아침, 뭐, 잘 일어나면 오늘 아침에 신곡 읽을 거고요. 신곡 지옥편. 어, 이탈리아어죠? 이탈리아어. 신곡이. 어, 프랑스, 어, 스, 스페인어 읽는 거랑 똑같나? 이탈리아어가? 스페인어 읽는 거랑 똑같나? 어, La Divina Commedia Inferno. 이렇게 읽어야 되는 거 맞나? 아, 뭐 영어로는 Divine Comedy잖아요. 암튼 신곡 읽을 예정이고, 하, 이제부터 책 읽는 콘텐츠는 함께 책을 읽어요가 아닌, 함께 책을 읽어요가 아닌, 어, 이거, 이거 왜 이래? 얘 왜 이렇게 자꾸 막, 어, 이제야 화난 얼굴 같지 않네. 어, 어, 암튼 신곡 읽을 건데 이제부터 콘텐츠는 함께 책을 읽어요가 아니라 림버스 컴퍼니 해야지 느낌표 세 개. <laughs> 아, 이게 전부 림버스 컴퍼니를 좀 더 이해하고 플레이할 수 있게 있어야지. 림버스 컴퍼니를. 어, 근데 그때까지 어, 어, 맞다. 지옥변하고 홍루몽 같은 경우에는 전자책으로 읽을 건데 한쪽에는 핸드폰을 들고 있어야 돼. 핸드폰. 핸드폰 들고 이렇게 읽어야 돼. 핸드폰 들고 이렇게 해서 핸드폰으로, 아, 리디북스에 홍루몽 풀 버전이 있더라고요. 지옥변도 있고. 그래서 그걸로 사가지고 이렇게 해서 핸드폰 이렇게 들고 홍루몽을 하나하나 천천히 읽는 건데, 어, 암튼 홍루몽, 근데 홍루몽 진짜 비싸더라고요. 사만 팔천팔백 원이야. <laughs> 이북인데도 불구하고 사만 팔천팔백 원. 아, 그래도 들이닥치다, 들이닥? 아, 아니야. 들닭은 적어도 세일이라도 하잖아. 근데 홍루몽은 그냥 이북이라 세일 안 할 것 같은데.
어, 세일 안 할 것 같아. 어. 음... 아무튼 내 신곡 읽을 거고 또 언제나 그랬듯이 이십오 분 동안 이러고 있을 거예요. 방송 시간 이십오 분 동안 또 이러고 있겠죠. 아, 그리고 또 이 녹화된 거를 또 올려야 되고, 라 녹화된 거 또 올려야 되고. 아, 트위치 그거 데뷔 방송 그거, 그거 날라간 거 이후로, 날라간, 날라간 거 이후로 아예 그냥 녹화 버튼을 거의 필수적으로 누르고 다녀요. 녹화 버튼을 필수적으로 누르고 다녀서, 아, 음, 아, 또 이십오 분간 또 아무런 잡담. 무슨 잡담하지? 아, 아, 뭐 읽지? 뭐, 뭐에 대해서 말할까? 음, 뭐에 대해서 말하지? 솔직히 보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건 솔직히 뭐 초보 버튜버들은 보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건 뭐 당연한 일이고. 아, 지금, 아, 진짜 지금, 아우, 지금 아, 됐다. 어, 이메일 쌓여 있었는데 여기에 어, 잠깐만요. 잠깐만. 시스터. 어, 뭐라고 해야 되나? 혹시 구월 육일에 내 네이버 아이디 썼었어? 어, 잘못됐다면 얘기해봐. 나 지금 새로운 환경에서 노는 게 더 것 같아. 진짜? 거기 아니야? 내 아이디? 어, 괜찮아? 어, 근데 나 비번 바꿨어. 그것 때문에. 알았어. 아이고야. 아이고야. 어, 찌찌찌찌찌찌찌. 아이고야. 잠깐 살짝 조금 문제가 있어서 왔어요. 아, 어디 보자. 이제 몇 분 남았지? 아, 십사 분, 십사 분 삼십칠. 아, 이십오 분 채워야 되는데. 거의 보통 일기형 잡담방송은 거의 다 이십오 분 채웠단 말이죠. 덥다, 근데. 덥다, 덥다. 더워, 더워. 더워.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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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자, 설정, 아유, 창문 열고 왔어요. 베란다, 베란다 문 열고 왔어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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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얘기할까나. 뭐 들어오는 사람이 있어야 얘기를 하지. 누군가가 채팅을 해줘야 얘기를 하지. 응? 누군가가 채팅을 해줘야 얘기를 하지. 뭐 안 떴나? 라멘, 라멘. 아, 음, 암냠냠. 아, 또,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음, 냠냠냠냠. 아, 됐다. 아, 됐다. 십구 분. 십구 분이다. 난 저런 일이 없어서 다행이야. 아, 난 저런 일이 없어서 다행이야. 됐다. 이십 분. 이제 오 분 정도 있으면 돼. 오 분 정도만 버티면 돼. 아, 오 분 버티고 올리면 돼. 아, 맞다. 그 인투 더 로즈 가든. 야, 이 얘기 못했네. 이거 진짜 아, 이거 즉석에서 읽는, 아, 제가 그 말했었죠? 안 읽은 웹소설 즉석에서 읽는 그거요. 어, 원래는 밀라빌령 폭력학원가 시리즈 그거랑 블랙스완 그거 읽고 다음엔 패션 읽을까 했었는데, 어, 인투 더 로즈 가든 이거 이거 읽어야겠다. 이거. 이거 이거 패션 읽을 패션 읽지 말고 이거 봐야겠다. 이거 인투 더 로즈 가든 이거 봐가지고 아, 진짜 일 권은 정말 일 권은 정말 어 진짜 아 진짜 일 권은 일 권은 뇌에 힘을 빡 줘야 돼.
내 힘을 빡 줘서 읽어야 돼. 웬만한 정신 상태로는 볼 수 없는 웹소설이야. 웬만한 정신 상태로는. 뭐 일 권만 그래요. 이, 삼 권은 그나마 좀 괜찮아지긴 해. 이, 삼 권에서는 좀 그나마 좀 트리거 요소 같은 것들이 좀 많이 배제되긴 해요. 근데 일 권이 좀 그렇다는 거지. 아, 이제 삼 분 남았다. 한 이십오 분 늘 일기형 잡담방송 늘 이십오 분 키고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뭐 잡담하고. 어, 내가 말주변이 많아서 다행이네. <laughs> 말주변이 많아서 뭐 시청자가 없어도 뭐 잘 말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성우가 의외였어요. 성우가. 음, 성우가 의외였어. 어, 나는 그냥 나는 아니 애초에 드씨가 될 리 만무한 웹소설이었거든. 드씨가 될 리 만, 말, 만무한 만무하다라고 말해야 되나? 어, 암튼 드씨 될 일이 드씨 되기가 진짜 어려운 웹소설이 드씨가 됐어. 근데 그것도 내가 예상치 못한 성우들로. 야, 정해진 성우님 주인수 하고 싶다고 얘기한 적 있었나? 어, 늘 자기 주인 자기가 주인수인 작품 나오면 막 엄청 홍보하던데. 뭐 팍스 뭐였더라? 팍스보이스였나? 팍스보이스 팍스보이스였나? 그거랑 그거랑 그 울, 우리나 엄청 홍보하더라고요. 어떤 뭐라고 해야 되나? 어떤 어떤 메이킹 필름 어떤 메이킹 필름 그 거기에서 엄, 어떤 메이킹 필름 거기에서 엄 자기 작품 소개하더라고. 아 진짜 아 진짜 이 사람 어 레벨이 다른 부남 부남자라고 레벨 다른 부남자라고 해야 되나? 이분은 언제부터 비애를 접하셨을까? 나는 그 전, 그 전 좀 꽤 됐죠? 언제 비애를 접했는지는 기억이 안 나지만 언제 비 언제 처음 비애를 접했는지는 기억이 안 나지만 뭐 오스마츠상의 영향이 좀 크겠죠. 오스마츠 육상동이 그거 그 만화 그 만화를 예 과거에 팔았어요. 엄청 좋아했어요. 이 차 창작도 엄청 했어요. 암튼 그거일 가능성 그것 때문에 일단은 뭐 비엘 비엘 비엘에 입문하게 됐죠. 그걸로. 어, 아, 그걸로 비엘 입문하면 근친증 소리 듣나?
아, 암튼 그게 아무튼 어 진짜 정의진 성우님 아무튼 저 의외였고, 그리고 또 정의진 성우님하고 권도일 성우님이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 같은 방송에 있는 걸 좀 많이 봤긴 했는데, 아, 물 늘 아코디언 늘 아코디언 같은 거 하면 늘 정의진 성우님이 엠씨였고 그것 그때마다 권도일 성우님 한 여러 번 보셨을 것 같은데, 어 아코디언뿐만이 아니라 그 지금 제가 엄청 좋아하는 드시 나쁜 관계 나쁜 관계 드시에서도 그 주인공 거기에서 주인공 남주? 남주가 권도일 성우님이거든요. 거기 남주가 남주가 권도일 성우인데 거기에 있는 최비서 역할이 있거든요. 최비서가 있는데 거기도 정의진 성우님이에요. 와, 와, 타작품에서 거의 상사 상사 부하 관계였던 였던 사람들이 이젠 여기서는 사랑을 하네. 어, 이십오 분 끝. 이십오 분 충족. 아무튼 방송 끌게요. 잘잘 잘 자요. 그리고 또 이거 업로드 해야지. 녹화한 거. 잘잘 잘 자요.